다음 날 이른 아침 예수께서 성전으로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묻되 선생님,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
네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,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
대제사장이신 예수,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가르치셨습니다.
우리에게 보이신 그 십자가 위에 구원의 받아 가르치시네. 이웃을 사랑해, 이웃을 사랑해, 이웃을 사랑해.